4월 두번째주 간추린 환경뉴스입니다. 14일로 예정된 환경부 서울시 경기도의 수도권 대체 매립지 공모가 무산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선거기간 오세훈 시장은 지속적으로 수도권 매립지 사용 연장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선거 후 서울시, 경기도, 환경부의 매립지 방향도 4자 협의를 다시 진행하면서 2025년 이후 연장 불가 방침을 고수하고 있는 인천시와의 충돌이 예상됩니다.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세계지방정부협의회 이클레이의 세계총회가 13일 개막했습니다. 스웨덴 말뫼에서 열리는 이번 총회는 현지 시각으로 오전 9시 모두를 위한 지속가능한 도시세계 구축이라는 비전으로 개막식이 진행됩니다. 한편 이클레이는 행정안전부와 탄소중립과 녹색전환 공동협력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할 예정입니다. 환경부는 2021년 전기차 보급 목표 12만 1천 대, 전기승용차 보급 목표 7만 5천 대 달성을 위한 국비 보조금 예산을 확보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환경부는 전기차 실수요에 맞춘 보조금 적정 배정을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하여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 직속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한 국가기후환경회의는 지난 4월 13일 오후 서울 라바타운에서 국가기후환경회의 2년의 성과와 과제를 주제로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컨퍼런스는 국가기후환경회의가 2년간의 활동을 2021년 4월로 사실상 마무리함에 따라 그간의 성과를 돌아보고 탄소중립위원회 출범에 앞서 여러 전문가와 환경, 시민, 청년단체 등이 참여한 가운데 향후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환경부는 금강, 영산강, 낙동강 등에서 개방한 11개 보에 대해 2017년 6월부터 2020년 하반기까지 관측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2020년 하반기 기준 4대강 보 개방 관측 분석 결과의 자세한 내용은 보 개방 관측 종합분석 보고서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 보고서는 4월 14일부터 보 관측 종합정보 시스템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교육부, 환경부, 해양수산부, 농림축산식품부, 산림청, 기상청은 4월 13일 정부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업무 협약식을 열고 학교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2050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미래 세대에게 기후위기, 환경생태 교육이 필수적이며 어릴 때부터 환경위기를 이해하고 해결을 위한 실천 행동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 4월 두 번째 주 이이뉴스 간추린 환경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